안녕하세요. 해커스톡의 제니리입니다. 천천히 해. 영어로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바로 take your time 이라고 합니다. Take는 여기서 갖다, your time은 너의 시간, 합치면 너의 시간을 가져, 즉 천천히 해 라는 뜻이 완성됩니다. 자, 그럼 따라해 볼까요? Take your time. Take your time. Take your time. 이렇게 사용합니다. 허겁지겁 먹는 친구에게 너무 급하게 먹지 마 라고 말하고 싶을 때 take your time 뒤에 eating을 넣어서 take your time eating 이라고 말하면 되고요. 가게를 구경하려고 들어온 손님에게 천천히 둘러보세요 라고 말하고 싶을 때는요. Take your time 뒤에 looking around를 넣어서 take your time looking around 라고 말하면 되겠죠. 오늘의 내용 퀴즈로 복습해 볼까요? 약속 시간에 늦은 친구가 서두르겠다고 합니다. I'll hurry. 나 서둘를게. 이때 괜찮아. 천천히 와. 영어로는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떠오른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배운 즉시 쓸 수 있는 영어 공부를 하고 싶다면요. 해커스톡 제니리의 60초 생활 밀착 영어 앞으로도 함께해요.